보도본부 사이다헤드라인.
네, 반갑습니다, 최 차장님.
네, 자 그러면 한 분 한 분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이산이 곽수산이 선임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산이산이 곽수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보수의 폭격기 이준석 폭격기 도대체 언제 폭격하냐? 어? 언제 도대체? 신인규 변호사 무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박스.
신인규입니다.
네.
어, 끝날 때까지는 긴장을 내려놓을 수 없기 때문에 끝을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오늘 정말 어마어마한 두 분이 제 기준으로 오른쪽에 나와 계십니다.
네.
일생 웃기지 않기로 마음을 먹은 두 분이 나와 계십니다.
아, 뭘 또 그렇게 소개를 해.
아니, 완 결심을 굳힌 분들이에요.
아, 결심을 했어요?
아, 이분들은 그냥 결심을 굳힌 분들이야.
예. 아, 바뀌지 않겠다.
네, 행여나 실수로라도 웃기지 않겠다.
예.
마음을 완전 먹은 두 사람이 하필이면 지금 같은 측에 앉아 있습니다.
아. 네.
그중에 최고의 우두머리죠. 전현희 의원 박수로 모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앞으로 웃기기 위해서 점을 하나 찍고 나타날 생각입니다.
어? 아, 정말 잘해.
<laughs> 네.
아, 음.
고맙습니다.
네.
아, 그러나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십시오.
네.
전현희 티비에 와, 복장 보십시오.
<laughs> 아, 선글라스에 해바라기 달고.
와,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네. 얼마나 웃깁니까?
아.
얼마나
네.
근데 분장도 정말 가장 안 웃긴 사람이 웃기고 싶어 할 때 하는 분장이야.
네.
예.
예.
아, 어쩜 그래?
예.
약간의 무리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아닙니다.
네.
노잼 전현희 잊어주세요.
아,
아.
이제는 재미 전현희, 유쾌
잊어주세요.
예.
전현희 점 찍고 나타날 겁니다.
네.
아마 저 사진 정하셨을 때도 야, 이거 너무 웃기다.
배를 잡았을 거야.
아니, 그래서 와서 칭찬받을 거야 이러고 야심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정책으로 웃겨주세요. 정, 정책으로. 네, 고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젊은 놈 중에 제일 한 놈입니다. 정말 아예 아예 안 웃기려고 그냥 마음을 먹었어.
아. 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해. 정의규현, 김규현 변호사 박수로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김규현입니다.
네.
제가 억지로 웃기려고 하면은 더 안 웃깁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아예 그래도 아예 노력을 안 하는 거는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 아니, 사석에서는 좀 웃기세요, 그래도?
너무하지.
언제 술을 한번 사주시면 제가 뭐라, 뭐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아니 근데 아니 우리 김규현 변호사님 결혼하셨잖아요.
네.
근데 남자가 이제 어찌됐든 이성을 유혹할 때는 유머를 좀 활용하고자 하는 욕심들이 있잖아요.
음. 네.
웃겨본 적 있어요?
아, 저희 아내한테는 제가 잘 웃깁니다.
아 진짜로?
음.
코드가 좀 비슷해요.
어.
아.
남들은 잘 안 웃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부인한테는
저희끼리는 배꼽 잡고 웃는데.
어, 그래요?
어 그렇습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웃음의 독점 상태네, 독점으로.
천생연분이네.
<laughs>
아,
예.
제가 요즘 조금 웃음 코드로 어. 밀고 있는 게 있는데요.
네.
제가 뭐 이제 저를 소개할 때 저는 어, 늘 겸손한 전 전현희입니다.
어, 어.
어.
나 현이 아닙니다.
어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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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아파.
되게 슬픈데 웃긴 느낌이다.
어, 많이
아, 잠깐만.
아, 어떡하면 좋아.
웃잖아요. 막 반응 좋은데요?
아이고.
이게 반응이 진짜 좋아 보이시는 거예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의원님은 진짜
<laughs>
아우.
네.
아, 오늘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이거는 진짜 심각하다. 아 의원님, 그러니까 왜 어쩌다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어?
아, 하도 노잼이라고 해서
네.
아, 예, 예, 예.
웃기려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laughs> 좀
와, 대단하다
이거 자기
웃기지 않았나요?
너.
전에 계속 생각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자기,
잠깐 있어. 너가 뭘 한다고 도와줘.
자기 전에 생각날 거예요.
와, 심하다 심해.
예.
아, 예.
진짜 심해.
아.
와.
아니, 우리 최욱 엠씨님이 웃음 명의인데
네.
와, 이거는 두 손 두 발.
명의가 손을 내려놓을 정도면은 못 살리는 거면.
이건 안 됩니다. 아.
아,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아니, 제가 매불쇼 나가서 어, 노잼 아니다, 많이 웃긴다 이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아.
아, 웬만하면 <laughs> 웬만하면 꽹과리 좀 두드려 보려고 그랬는데 채가 없어지네요.
아, 진짜 어지럽다 진짜. 아, 이건 야, 이건 안 돼, 안 돼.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아,
어, 예.
알겠습니다. 그냥 좀 여러분 오늘 건조하게 가겠습니다. 뭐 이게 방법이 없어요.
예.
손댈수록 좀 상황이 더 안 좋습니다.
네.
자, 내란 전담 재판부. 그동안에 이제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이 본회의에 상정이 됐고 국민의힘이 여기에 반대해서 필리버스터를 했습니다.
아, 장동혁.
장동혁.
예.
뭐 꽤 길게 했는데 자기 당 의원들도 안 보더라고요.
예. <laughs>
네. 근데 필리버스터 끝나고 오늘 표결 처리를 했나요?
네, 어, 국회를 통과를 한 걸로 지금 보도상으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그 본회의 통과가 된 거죠?
네, 오늘 오전에 본회의에 통과를 했고요.
네,
음, 음.
어, 사실상 민주당 당론으로 추인을 한 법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민주당 의원들이 찬성해서 무사히 통과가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네.
그럼 이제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그동안에 이제 법사위에 통과된 안이 있었고, 이제 그게 이제 시비가 많이 걸리다 보니까 수정안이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천대협의가 위헌 운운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두 가지 안이 다 아니야. 이번에 통과된 거는 어, 아예 그냥 새로운 안입니다.
아, 그래요? 음. 네.
이게 또 그러니까 수정에 수정에 수정된 안입니다. 핵심 내용만 잠깐 좀 살펴보겠습니다.
법원 사무분담위와 판사회의를 통해 재판부를 구성하고 서울중앙지법과 고등법원에 각각 두 개 이상 설치합니다.
예.
그리고 원칙적으로 재판을 중계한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요. 추천위원회가 말이 많았잖아.
네.
아, 말이 많았죠.
추천위원회 구성을 하지 않아.
추천위 자체를.
아, 아, 예.
자체가 그건 이제 없어요. 그건 이제 머릿속에 지워버리세요.
음.
그리고 조희대가 임명하지 않아.
음.
어, 예.
아, 요 두 가지가 핵심이야. 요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추천위원회를 구성하지 않고 서울중앙지법하고 서울고법 판사회의가 재판부 수 그리고 영장 전담 법관 그리고 판사 기준 요건 뭐 이런 거를 기준을 정합니다.
예.
회의를 통해서.
음.
그런 다음에 각 법원 사무분담위원회가 판사를 배치해.
아.
그 다음에 판사회의 의결을 거쳐서 법관을 임명합니다.
아.
요렇게 이제 바뀐 겁니다.
아, 네네네.
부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법사위 안은 법무부 장관, 변협 이렇게 외부인들이 추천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거기에서 전담재판부를 구성하는 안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상 이 안은 위헌 소지가 적어도 법사위에서 보기에는 전혀 없다, 문제가 없다 이랬었는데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나 보수 언론에서 논란이 많았고요.
네. 시비를 거니까.
음.
사법부에서 특히 반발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절충해서 수정안이 오늘 통과가 된 것이고요.
네.
수정안은 사실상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판사회의에서 기준을 정합니다. 그리고 사무분담이랑 판사회의에서 사실상 어, 전담재판부를 구성하기 때문에 실제로 위헌 소지가 없어진 법안이고요.
네.
여기서 가장 이제 핵심 좀 실효성이 있다라고 보는 부분은 지금 영장 판사들이 수원지법에서 온 세 명의 영장 판사들이 계속적으로 영장을 기각을 했잖아요.
세 명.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 법이 통과가 이제 됐기 때문에 영장 판사를 이 법에 의해서 판사회의와 사무분담위에서 어, 구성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어, 적어도 내란 사건에 지금 영장을 기각했던 판사들은 교체가 된다. 그게
음.
그렇습니다.
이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조희대의 영향력을 조금 줄였다.
아.
요게 이제 의미가 좀 있겠죠.
네, 대법원장이 기존에는 이제 임명하는 안이었는데 이걸 이제 완전히 없애고 대법원장이 사실상 관여할 수 있는 여지를 완전히 없앤 그런 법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판단이 좀 엇갈릴 것 같은데요. 우리 법조인이시니까 어떻게 보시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우선 최근에 대법원에서 예규로 치고 들어온 부분에 대해서는 전 이거 명백하게 전 조희대 대법원 체제가 전 정치행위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날 사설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다 민주당 안에 대한 위헌성으로 도배가 될
네, 맞아요.
예.
정도로 이거 법원이 지금 저는 정치행위를 연달아 하고 있다라고 저는 규정을 하는 게 맞고, 예규로 하는 거는 사실상 조희대의 메모장 정도 해당하는 효력이에요.
네. 아, 좋아.
음.
일기장이나 메모장이고 그 내용을 가지고 누구도 바꾸지 못하도록 법률로서 정해준다는 것은 우리 헌법 체계에도 당연히 맞는 것이고, 또 법원의 조직에 대해서는 또 우리 헌법에서는 국회가 또 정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
네. 네.
그리고 하나의 포인트는 우리 사법권이라는 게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소속됐다고 헌법에 써 있지 않아요.
예.
그렇죠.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내란전담 재판부 법안은 이제 위헌성이 제로로 수렴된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네.
사실상 대법원에서 예규를 만들어서 전담재판부를 구성하겠다 이렇게 이제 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거야말로 삼권 분립을 훼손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사, 입법부에서 법을 만들어서 전담재판부를 이제 구성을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법원에서 사실상 이걸 김을 빼기 위해서 그렇죠. 예규를 만들어서 법의 입법 행위를 사실상 방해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계속 법원의 권한을 침해했다, 재판 독립을 침해했다 이 주장을 하는 대법원이 오히려 이 예규를 만들므로써 국회의 입법권을 침해한 삼권 분립을 침해한 행위다 이렇게 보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제 전담재판부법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기존에 만든 예규는 일단은 이제 변경을 해야 됩니다. 이 현재 만들어진 법에 따라서 예규를 이제 변경을 해야 되고요.
네.
음.
사실상 그래서 법원이 자신들이 정치 행위를 했고 입법부의 권한을 침해를 한 것을 이번에 예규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우리 검사님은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아주 잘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이것은 위헌은 아니었어요.
어. 위헌은 아니야.
원안대로 하더라도.
네.
그래서 정확하게 말합니다.
네.
위헌 소지가 아니고요.
음, 위헌 십이.
위헌 시비가 걸릴 소지. 그렇죠?
음.
위헌 시비의 소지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헌 시비가 걸릴 소지조차도 차단을 한 것이 이번에 통과된 안이다. 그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대법원이 사실 그 예규를 제정함으로써 사실상 이런 내란전담재판부법의 정당성을 자기들도 인정을 한 셈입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 될 것 같고, 다만 제가 조금 생각이 드는 건 앞으로 저는 항상 조희대가 이제 어떻게 나올까?
음.
예, 그걸 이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를 만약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다 깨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재 안대로 하면은 중앙지법이랑 서울고법에서 판사회의를 열어가지고 지금 그중에서 판사를 추천을 하면 그 사람을 보임하는 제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음. 네.
그러면은 올해 이월에 판사 인사가 있습니다.
네.
음.
조희대 대법원장 입장에서는 올해 이월에 서울고법이랑 중앙지법에다가는 특히 형사재판부에는 자기가 믿을 수 있을 만한 판사들로 백 퍼센트 다 채워넣고 싶지 않을까?
아, 네네네. 네.
아.
그러면
아, 그럴 수 있겠네.
아, 인사 때.
재판부법에 판사회의를 해서 하더라도 전부 다 조희대 사람이에요.
예.
아, 제발.
아.
네.
아, 참 어렵.
제가 솔직히
드려야 하는데
예.
예, 잠시만요.
예방주사식으로 지금 먼저
네네,
그렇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좋아.
네,
예, 미리.
이런 얘기를 아무튼 안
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말을 해놔야지 조희대 입장에서 설마 대놓고 자기 사람만 백 퍼센트 넣지는 못할 거 아닙니까?
좋은 얘기는 미리 다 하는 게 좋아.
근데
아, 설마는 없어.
예.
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계속 떠들어야 돼요. 조희대가 이월 달에 인사를 이상하게 못하게.
네. 네.
예.
네, 사무분담위에서 지금 재판부를 배정하는 것은 현행 제도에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사무분담위의 지금 이제 구성원들이 사실상 조희대의 입김에 자유롭지 못한 오히려 조희대 장학생이라고 추정되는 인사들로 구성이 돼 있다.
네.
이게 이제 저희 법사위에서 그동안 밝혀진 내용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사무분담위의 구성이 조희대의 입김에 자유롭지 못하다면 결국 이번 법안에 의해서도 사무분담위에서 결국은 구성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여전히 아직 해소되지 않은 부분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김규현 변호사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래서 인사에서 사무분담위 구성원을 조희대가 자기 사람으로 심어버리면 그러면은 사실은 원점으로 돌아가는 그런
네.
예.
맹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법사위 의원들이 사실 이 법에 대해서 그동안 좀 사실상 반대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렇죠.
저희들이 법사위에 애초에 원안이 위헌 소지가 없고 또 기존의 법무부 장관이 추천위원으로 들어간다고 해도 이미 현재 대법관 추천위원회에 법무부 장관이 들어가 있고 법관 인사위원회에도 법무부 장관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예.
자기 모순이지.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위헌 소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법무부 장관이 들어갔기 때문에 위헌이다.
음.
이런 주장을 이제 법원 쪽에서 계속 한 겁니다.
예.
네.
거기에 이제 결국은 법원에서 결국 위헌 심판 제청을 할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위헌 심판 제청을 할 수 있는 그 여지를 줄이기 위해서 이번에 수정안을 이제 고육지책으로 저희들이 만들 수밖에 없었고요.
네.
어쨌든 이 법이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장 판사는 교체할 수 있다. 이 점이 이제 중요한 성과로 보이고요. 사무분담위 구성은 좀 더 어, 좀 객관적인 인사가 되도록 저희들이 계속 챙겨야 될 것이고 대법원장의 입김이 공식적으로는 차단됐다. 이 부분이 이제 법의 의미인 것
네.
근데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줬던 두 개만 더 보태자면 사실 이게 원래 원초적인 문제는 조희대의 불신을
같습니다. 네.
네.
해결하기 위한 지금 여러 가지 대안 중에 하나로 나온
예.
맞습니다.
거고 핵심적인 건 배당 문제였잖아요. 예를 들면 지귀연에게 배당한 부분도 적시처리 규칙에 따라서 빨간 도장으로 몰아준 부분, 그러니까 사실상 무작위 배당을 안 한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재명 후보 사건도 소부에 있는 것을 전원합의체로 끌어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적인 배당으로 지금 조희대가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사실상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거라서 전 법원이 감수해야 될 부분이다. 전 서울고법이나 중앙지법에서도 판사들이 이런 문제들을 지금 알고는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을 저는 감수해야 된다고 보는 거고, 또 하나는 전 앞으로 조희대의 이 정치행위가 이제 두 번 있었는데 앞으로 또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있어.
전 그때는 정치행위로 명확하게 규정하고 그때는 전 책임을 물어야 된다 봅니다. 근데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국회가 할 수 있는 뭐 탄핵이라든지 여러 가지 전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의 아이디어는 판사회의라는 게 법원조직법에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게 돼 있어서 지금 규칙으로 운영하고 있고 판사회의의 장이 법원장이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 이 판사회의도 이제는 법률로서 좀 격상을 좀 시켜줄 필요가 있고 법원 내부에서 조희대의 기득권을 판사들이 좀 견제할 수 있는 이런 장치들을 좀 연구해서 좀 마련해보면 어떨까라는 걸 좀 대안으로 좀 제안을 드립니다.
네. 우리 전현 네.
말씀하신 그 안을 제가 이미 법원행정처 폐지를 하고 어, 판사 회의를 좀 더 법률적인 이제 수준으로 격상하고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법관 인사를 하는 법이 지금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법도 지금 필리버스터나 뭐 여러 가지 정무적인 상황, 사법부의 반대로 지금 이제 교착 상태에 있는데요. 이 법이 반드시 통과가 돼야 말씀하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의원님, 좀 정치적인 질문 하나만 좀 드리겠습니다. 아, 이 사법부 얘기만 하면 그렇게 화가 나는데 그렇죠.
음.
예. 지금 어찌됐든 모양새가 민주당도 그렇고요. 내란 특검도 그렇고요. 조희대에게 굉장히 끌려가는 모양새거든요.
이거는 언제까지 지켜봐야 되느냐는 정말 이 우라가 치밀어 오르는데요.
음. 네.
거기에 대해서는 혹시 해답이 있으십니까?
조희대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특검 고발 조치를 하는 것도 검토를 했었고요. 그리고 탄핵도 물론 검토를 했습니다.
예.
근데 실질적으로 조희대에 대해서 특검이 이번에 면죄부를 사실상 내렸지 않습니까?
내렸죠.
아.
그러니까 이런 증거에 의해서 그 위법, 불법적인 점이 밝혀지지 않는다면 헌재로 가더라도 뭐 감사원장의 경우라든지 한덕수라든지 헌재에서 탄핵이 기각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딜레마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수사기관이 수사를 해줘야 되는데 수사기관마저 이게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아서 이 부분이 이제 여전히 어려움에 처해 있고요.
네.
그렇지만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어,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만약에 계속적으로 정치 행위를 하고 불법적인 관여를 한 것이 확인이 될 때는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뭐 탄핵 발의 소추라든지 이런 거를 우리가 주저하지 않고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수사나 탄핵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말씀하신 대로 증거 문제 때문에 패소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네.
근데 그것도 해야 되겠지만 저는 지금 조희대가 정치 행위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정치적으로 압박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네네. 어.
예.
거예요. 정치적으로 사퇴를 하도록 총공세를 하는 것도 방법이다 싶고, 어떻게 하느냐면 조희대가 싫어하는 것만 계속하는 겁니다.
음.
싫어하는 법, 법안을 계속 통과시키고요.
음.
조희대가 싫어하는 게 사법개혁 법안들이지 않습니까? 그거 빨리빨리 통과시키고, 그래서 계속 대법원장 압박을 하고 예산 이런 것도 계속 조희대를 압박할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국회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정치적 권한을 다 동원해가지고 사법부를 최대한 압박하면서 조희대 하나를 딱 타겟으로 해야 된다.
뭐 그렇겠죠. 음. 네. 네.
그래서 사법부 내부에서도 아 이거 못 버티겠다.
음.
이거를 타개하려면 이제 조희대 당신이 물러나는 것밖에는 없겠소 하는 목소리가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일단은 좀 급선무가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김기현 변호사님 말씀에 백 퍼센트 동의하는 게 조희대를 고립시켜서 고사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전선 자체를 민주당 대 사법부로 짜는 것보다는 조희대 대 문제 있는 판사들 대 국민들의 전선으로 저는 만드는 게 반드시
음.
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예.
네.
탄핵 부분은 제가 생각을 조금 달리하는 게 예를 들면 박성재도 탄핵 기각 나왔잖아요. 근데 최근에 조지호 경찰청장은 전원일치로 탄핵
네.
네.
인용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경찰청장이 가지는 지위의 특수성 때문에 전원일치로 탄핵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저는요, 대법원장이 정치한다라는 건 대한민국 헌정사에 없는 최초의 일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전 이 정치적 중립의 문제를 가지고도 전 조희대에 대해서도 분명히 우리가 탄핵으로 응징할 수 있고 전 헌법재판소가 다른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전 여론을 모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네.
음.
듭니다.
알겠습니다. 조지호 파문, 파면 결정, 그 헌재는 이거 그냥 뭐 저만의 생각입니다만 박성재를 털어준 박정호 판사를 혼내주는 판결이었다.
네.
음. 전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완전히 그
네.
상반된.
완전히 배치되는 판결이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조지호가 얘가 이걸 몰랐을 수 없다. 아, 위헌 위법성을 완전히 박정호를 박살내는 그런 판결로 저는 인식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증거가 뭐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지호 청장은 전원일치 인용 나오고 이런 게 아니고 정치적 사법기구로서 헌재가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대한민국 헌정사에 대법원장이 정치질을 한 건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우리가 탄핵을 만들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필요하고 반복된다고 한다면 저는 국회가 그때는 권한과 책임을 다 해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네.
자, 이 부분은 뭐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아, 이 차 특검 그리고 이 차 특검의 중요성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네.
이 차 특검 발의가 됐는데 이 차 특검 왜 중요한지 간략하게 이야기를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어제 정진석이가 예, 이상민 재판의 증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아. 예.
머리가 아주 그냥 하얗더라고요, 정진석이.
그러니까요.
그런데 정진석이가 나와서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이 이 차 종합특검이 반드시 필요하다. 왜냐?
음.
얘네들은 그냥 완전히 빠져 있거든요.
그렇죠.
아, 정진석이가 누구야?
아, 그러네요.
내란 우두머리 바로 옆에 있는 비서실장이야.
그렇죠.
근데 얘는 그냥 빠져 있고 빠지는 얘기만 하고 있어, 아직도.
맞아요.
예.
음.
우리가 이걸 지켜볼 수는 없죠.
맞아요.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께서도 정진석이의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 야, 요거는 이 차 종합특검 필요하겠구나.
음.
요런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십이월 삼일 저녁 당일 저를 보조하는 선임행정관으로부터 급히 복귀하라는 전화 연락을 받고 청사에 도착하자마자 박종준 경호처장을 먼저 만났는데 제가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까 박종준 처장이 계엄을 선포하실 것 같다는 얘기를 해서 그때 처음 알게 됐고, 대통령님하고 자리에 앉자마자 대통령님 밖에서 얘기 들었습니다. 계엄 발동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고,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올 겁니다. 국민들 설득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 마십시오라고 했고, 대통령께서는 내가 결심이 섰으니 실장님은 더 이상 나서지 마십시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laughs> 이 말이 되냐? 아니 솔직히 머리 하얗다고 믿으면 안 돼. 또 이게 또 우리나라의 어른처럼 보이잖아, 머리 하얘니까.
아.
말이 됩니까?
예, 거짓말 치고 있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런 놈 잡기 위해서라도 이 특검 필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예.
지금 특히 그 용산에 있었던 애들 지금 다 비껴져 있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말이야.
맞아요.
저것만 듣고 우리가 '그래 쟤는 뭐 그래도 말년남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어, 큰일 난다고.
예.
절대 안 됩니다 진짜.
그러니까 지금 용산에 있었던 애들 다 비껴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경찰 이야기 짧게도 합니다.
예.
경찰은 또 어디까지 이 내란에 관여되어 있는지 제대로 우리가 몰라요.
예.
그런데 이 차 종합특검 없잖아? 결국은 경찰이 수사한다니까. 국수본으로 넘기잖아.
맞아요, 맞아요.
음음음.
자, 그래서 그 얘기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지호 경찰청장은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재판정에서 계엄 당시 이현일 국수본 수사기획계장하고 박창균 영등포 경찰서 과장하고 계엄 당시 통화한 녹취가 재생이 됐어요.
예. 네.
네.
음.
아, 근데 이게 별로 화제가 안 됐어.
이거 엄청 내용이 세던데.
어, 세. 나도 이거 지금 며칠째 들고 다니고
오, 예.
네.
있는데 오늘 틉니다.
<laughs> 네.
경찰의 내란 가담 매우 심각합니다. 이건 뭐 녹취로 나온 거니까 음. 함께 듣겠습니다.
지금 방첩사에서 국회에 지금 체포조를 보낼 거야.
네. 네.
어?
네.
그래서 그 현장에서 지금 그 방첩사 애들 두 개 팀 정도가 올 건데 그거를 인솔하고 같이 움직여야 될 형사들이 다섯 명 필요해.
네. 네.
어, 다섯 명 명단 좀 짜줘.
알겠습니다.
어, 지금 바로 해줘야 돼. 나 지금 내가 먼저 너한테 전화한 거고 국장님한테 바로 지금 가서 전화 드릴 거야.
네.
말씀드릴 거야. 어?
네.
어, 그 저기 어, 일단 우리 국장님 보고 드렸고 청장님 보고 드렸고 다섯 명 정도 꾸리는데 그러니까 한 개 팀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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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 팀장 하나하고 직원들하고 해가지고. 근데 경찰인 거 티나지 않게 사복으로 해라.
네.
뭐 형사조끼 이런 거 입지 말고.
네.
무서워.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다섯 명 이름하고 계급 이름, 어, 팀 그리고 저기 전화번호, 어, 이렇게 나, 나한테 문자로 좀 넣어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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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체포하는 거예요?
누구 체포하겠냐 국회 가면.
와.
일이 커. 어. 너 왜 또 이런 때 영등포를 가 있니? 어, 빨리 빨리 명단 줘.
예.
와, 그냥 하는 거네. 문제 있다.
아, 이 너무 이게 현실이었어. 정말 국민들이 막아줘서 다행이지. 현실이었다고. 끔찍합니다, 진짜.
아,
어떻게 보면 경찰이 더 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 군대 같은 경우에는요. 군대는 그 특전사에서도 저항을 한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네.
예, 막 일부러 늦게 가고 막 라면 먹으러 가고 하면서 그런 사람도 있었는데 경찰에서는 지금 누구 하나 이거는 위법합니다를 넘어서 최소한 소극적으로라도 뭐 어떻게 했다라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없어. 적극적이야.
예.
지금. 예.
적극적이라고.
야, 아무렇지 않게 네.
와, 나 무섭더라니까 이걸 듣는데. 이게 우리 사회에서 있었던 일이잖아. 이거 진짜 끔찍합니다.
진짜 소름이 끼치는 게
네.
예.
저희 그때 의원들이 다 국회 본회의장에 있었잖아요.
다 있었잖아.
근데 들어오기 전까지도 제가 집에서 국회로 올 때도 아 들어가서 체포당하고 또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이제
아, 무서워.
예.
상상을 하면서 왔는데 실제로 보니까 정말 체포당하고 또 가다가 연평도에 수장 당할 수도 있었고 그런 이제 게 사실이었다.
과장 아닙니다. 네. 마, 예, 과장 아니에요.
그게 요즘 밝혀지고 있잖아요.
네.
정말로 소름이 끼치고 너무 끔찍합니다.
끔찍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이런 상황까지 되는데 윤석열 씨가 여전히 경고성 계엄이고 그냥 장난으로 한번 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아.
일선 경찰들은 실제로 뭐 사복 입고 가서 체포하러 국회 가면 누구 체포하겠냐. 국회의원 잡으러 들어가는 거예요.
예.
와.
그러니까 그 친위 쿠데타의 성공을 위해서 위에부터 아래까지 아주 일사불란하게 특히 경찰 같은 조직은 지금 협조를 한 게 됐기 때문에 저는 지금 드러난 사람들 다 수사받고 처벌받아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행정부에서 헌법 존중 티에프가 있으니까 전 사람들부터 먼저 좀 솎아내서 빠르게 좀 처리를 하고 끝까지 좀 형사 책임을 묻는 그런 조치가 따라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예.
지금 이제 헌법존중 티에프에 있어서 이 차 계엄이라 이 차 특검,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이 차 특검을 꼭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것이고요.
맞아요.
음.
심지어는 내란 특검이 수사 종료하고 안 남은 사건 국수본으로 다 이첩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런 분들 경찰에 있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대표적으로 제가 내란에 동조하겠습니다라고 저한테 말했던 그 팔기동단장 있잖아요.
그렇겠지. 음. 마포경찰서장?
예, 마포경찰서장.
너 때문에 나까지, 야 임마. 너 때문에 임마 나까지 고발당했잖아.
잘 걸렸다. 어, 맞죠. 여기서 얘기해가지고.
그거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세트로? 아,
그거 생각해 보니까 그거를 고발한 사람이 마포경찰서장이 아니고요.
아니에요?
예, 저 그런 줄 알고 떼,
예.
보도가 그렇게 났던데?
떼봤지 누가 고소 고발을 했냐.
어, 보도가.
예.
우리 익숙한 사람이에요.
아.
이관영.
이관영?
그 이종호의 측근이라고 알려졌던 그 사람 있잖아요.
어, 어, 아, 그분이 고발했어요?
예, 그분이 고발을 했더라고요.
어, 근데 보도에는 마포경찰서장이 고소한 걸로 나오던데.
그러니까 좀 특이하게 이게 언론이 뭐 나왔는데 하여간 제가 고소장을 받아 보니까
음.
예.
네.
예, 그 뭐 자기라고는 안 해놨는데 거기다가 이름을 써놓진 않았는데 이렇게 해놨어요.
음.
고소인은 최근에 김건희 특검에다 그 사진을 제보했던 사람이다.
아, 그럼 맞네.
예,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어, 그러면, 어.
그러니까 아무튼 뭐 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전혀 걱정하실 것은 없고, 근데 문제는 저는 그 마포경찰서장을 비롯해가지고 그날 국회를 봉쇄하고 이런 거에 참여했던 그 고위 간부들, 중간 간부들, 경찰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 지금 누가 기소됐나 하고 봤더니 없는 거예요.
어. 없어?
없어요?
예.
없어요.
와, 내가 모르는 게 아니라 없어.
그러니까 그 경찰들을 지금 경찰들 중에 처벌받고 기소된 사람은 청장, 뭐 저기 그리고 뭐 서울청장 막 이런 최고위층만 있고 그 밑에는 지금 아무도 없어요.
어. 네. 네네. 없어?
보면 이 사람들이 그냥 그대로 국수본으로 이첩이 됐어요.
조직. 아.
그러면 경찰이 경찰 고위 간부들을 수사하는 판국이 된 거 아닙니까?
음.
뭐 아니 같이 밥도 먹고 근무도 하고 같이 지냈던 사람들을 이 수사가 잘 될까요?
그렇죠.
저는 좀 의문이 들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아. 그러네요. 심각하네.
그렇게 그 외에 제가 없는 걸로 알아요.
조지호 김봉식 왜 없어요? 아,
한두 명 더 있을 수는 있는데 대부분 예, 그런 상황이고 그 당시에 국회를 봉쇄했던 기동단장들 같은 경우에 거의 되지 않았고 심지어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는 계엄군을 본 적이 없다라고 변명을
많지 않다. 예.
아니 경찰이 현장에 나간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럼요.
어마어마하게 많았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감안하면은 이 차 특검은 이거는 갈 수밖에 없다.
이게 수사가 안 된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그 김주현 민정수석 그 안가 사임
예.
네, 김주현이,
회동한 사람들 있잖아요. 김주현이나 또 이완규 법제처장도 별로 뭐 지금 수사 성과가 안 나와요.
이완규.
그러니까
예.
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직 위에 부분도 수사가 다 안 된 게 너무 많고 그런 논리로 따지면은 이미 경찰 안에 실제로 실행을 한 사람들 저 사람들까지 다 찾아내려면 이건 아직 갈 길이 좀 많이 남아 있다.
네, 그렇습니다.
한참 멀었다, 한참 멀었어.
그래서 민주당이 이 차 종합특검법을 어제 발의를 하고 접수를 했거든요.
예.
여기 이제 열네 가지 의혹을 수사 대상으로 명시를 했다고 합니다.
음. 예.
아, 뭐 노상원 수첩, 이거 이게 이제 핵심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노상원 수첩, 그리고 윤석열 공천 비리, 대통령실 관저 이전, 그리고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임성근 여기 구명로비 의혹이 이게 하나도 밝혀지지 않았거든
맞아요. 예.
예.
이번에 채상병 특검에서.
예.
맞아요.
그리고 국가기관 지자체가 십이삼 내란에 어느 정도 관여를 했는지 이런 등등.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최장 백칠십 일로 예, 이 차 종합특검법을 발의했다고 합니다.
네.
예.
제가 반가웠던 거는 불법 선거 캠프 윤석열이 운영했던 거, 그것도 수사 대상에 포함이 돼 있다 그래가지고.
진짜 엄청 많아 지금.
엄청 많아, 너무 심해.
<laughs> 엄청 많아.
네, 이게 저희 삼 대 특검 특위에서 이제 제가 위원장을 맡고 있는데요. 그걸 이제 종합해서 어제 대표 이성윤 의원님이 대표 발의를 해서 어 이제 접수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제일 중요한 이 사안 중에 하나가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최근에 여러 가지 이제 정황에서 김건희의 지시를 받고
아, 김한빵.
음.
검찰 수사에 개입을 했고 또 실제로 내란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주요 업무를 했다는 이런 정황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네.
예.
이게 아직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한빵.
그래서 이 박성재 법무부 장관을 통한 윤석열, 김건희의 지시, 불법적인 지시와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불법적인 상황, 이게 이제 좀 제일 중요한 주목해야 되고 앞으로 여기서 상당히 큰 게 터질 수도 있다.
네. 네.
이렇게 저희들이 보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안, 이게 지금 사실 지금 그 선거 공소시효가 거의 이제 끝날 시점입니다.
음.
어.
특검에 의해서 시효가 중단이 되어 있는데 특검이 종료되면 한 달 정도 사실 남았어요.
음.
그래서 이게 빨리 그 특검이 진행이 돼야 이 선거법 위반으로 기, 수사하고 기소를 할 수가 있어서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하고도 시급한 사안인데요.
네.
실제로 이게 윤석열의 선거법 위반 사안 무지 많잖아요. 방금 얘기한 대로 불법 선거 캠프라든지 뭐 우리 와이프 도이치모터스 사건 뭐 손해만 보고 나왔다.
너무 많아. 예.
우리 장모 뭐 남에게 일어난 장 피해를 안 줬다. 우리 와이프 구약 성경 성경 다 외운다.
아 다 외웠다.
음.
김문기 아, 김만배 개인적으로 모른다 등등.
예.
윤석열의 선거법 위반 사안이 너무나 많은데 검찰이 이걸 다 불기소하고 사실상 기소하지 않았어요.
네.
음.
네.
근데 이게 수사가 돼서 기소가 되면은 국민의힘이 어 만약 유죄가 된다면은 거의 오천억에 가까운 국고보조금을 이제 반납을 해야 됩니다.
오천억이요?
가까 가까운
선거 때 썼던 돈
국민의힘이
네, 상, 아, 오백억의 돈.
오백억.
어.
오백억이 사백 몇 억이에요.
사백 몇
예, 깜짝 놀랐네.
오백억.
어, 아, 또 내용 증명 날라올 뻔했네.
아, 좀 더 많이 뺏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잘 짚었다.
어,
<laughs> 잘 짚으셨습니다.
<laughs> 예.
네,
그래서 그런 거에 국민의힘의 사실상의 그 운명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매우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번 종합특검에 이걸 넣는데요.
예.
이게 이제 굉장히 빨리 진행이 돼야 되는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중요한 사안이고요.
네,
노상원 수첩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사실 이걸 보면 진짜 우리 국회의원들 다 매장 수장되거나 하여튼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을 수도 있었다는 것이 드러나는데 이
너무 중요해. 그렇습니다.
예.
실체를 규명해야 되는 것. 그래서 종합특검에는 반드시 이 내란과 국정농단의 뿌리채 이걸 진상을 규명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렇게 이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최장 백칠십 일인데 이거는 어떻게 충분한가요?
어, 사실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고요.
예, 어,
저희들도 좀 우려는 하고 있는데 이미 그 현재 삼 대 특검에서 수사가 꽤
음.
아, 꽤 됐어요.
진행되어 있고 압수수색이 되어 있는데
예.
음,
기간 이제 도가로 아직 수사를 진행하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제 확보한 증거를 좀 정리하고 이러면은 수사 기간을 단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예.
어, 현실적으로 백칠십 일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네,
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이 차 종합특검의 그 특검은 민주당에서 한 명, 조국혁신당에서 한 명을 추천합니다.
예, 그렇게 봅니다.
네.
예.
그럼 이제 대통령이 임명하는 그런 절차를 밟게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전현희 의원님과는 여기서 좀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전현희 티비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기회 안 줘?
<laughs> 이거 홍보, 홍보, 홍보야 오히려.
<laughs> 아,
네,
센스 있는
홍보, 홍보. 아,
네, 네, 네,
홍보.
좋네요, 좋네요.
아시겠죠?
예.
네.
네.
전현희 티비에서 앞으로 점 찍고, 네, 더 재밌는, 네.
네. 아니 의원님, 점 찍고 이 표현도 재미없어.
그래요.
그거 하지 마.
그럼 이렇게 재밌는 안경 쓰고 <laughs> 재미없습니까?
어. 아, 예. 네.
<laughs> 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재미는 잘 모르겠어요. 치아에, 치아에 김 붙이고.
아, 그거 괜찮겠다.
아.
도와줄 거면 제대로 도와주던가. <laughs> 감사합니다.
전현희 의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